내 소중한 앞니를 지켜줄 핸들바, 가격별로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? 바로 부셔봅시다. 일 번 칠천 원짜리 쇳덩이, 무거운데 튼튼하겠죠? 어, 뭐야, 백삼십오 킬로그램. 그냥 엿가락이네요. 이건 생활 자전거용입니다. 산 타면 큰일 나요. 이 번 이만 원대 알루미늄, 제일 흔한 소재죠. 뭐 철보다 두 배는 버티네요. 삼백오 킬로그램. 가성비는 좋은데 점프하다 착지하면 휘어질 수도 있겠는데요. 삼 번 알리발 이만 구천 원짜리 카본, 가볍고 잘 버티는데 삼백육십오 킬로그램. 화직 보셨죠? 카본은 휘지 않고 한방에 터집니다. 이래서 짝퉁 카본 쓰면 위험해요. 마지막 사 번 십일만 육천 원짜리 고급 알루미늄, 이건 전투기 만드는 재료입니다. 어, 힘이 다르죠. 탄성 미쳤다. 오백육십사 킬로그램. 역시 비싼 값 합니다. 엄청 튼튼해요. 철은 너무 약하고 삽카본은 터지고, 안전을 원하면 비싼 알루미늄 칠공칠오 쓰세요. 끝.